에베소서 2장 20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잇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나의 정체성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모퉁잇돌이 되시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믿음의 고백의 터 위에 세워짐을 받은 자입니다. 또한 나의 사명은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의 터 위에 또 다른 교회들을 모퉁잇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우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나라는 육신의 터 위에 나를 세우고 가정을, 교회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나의 모퉁잇돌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인이시라는 믿음의 고백 위에 나와 가정과 교회를 세워나갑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퉁잇돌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구원자라는 터 위에 나와 가정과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의 터가 더욱 확장되어 가정과 교회들과 이 나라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잇돌이 되어주시고 온 열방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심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